자, 오늘 할 공게임 한양의 김준영이다. 아무것도 못하죠? 아무것도 못하죠? 오야, 씨. 아까 아! 아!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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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나와. 만명 기념으로 할 게임 보물찾기 기은이라는 게임이네. 아니 근데 솔직히 귀신 별거 없잖아. 그대들 귀신 뭐가 있어? 어. 그치? 아 이거 뛰는 거 없어? 뛰는 거? 오, 야 뭐야?
어, 엄마.
엄마 엄마.
딸, 엄마 오늘 할머니 댁 간다고 아까 문자 보냈던 거 봤지?
봤지. 근데 야자 끝나고 혼자 가는 거 좀 무섭단 말이야.
그럼 빨리 다녀. 어,
맨날 같이 주변 잘 살피고 조심해서 들어가.
알았어요.
엄마 엄마.
어?
어?
고양이.
고양이.
우리 엄마도 고양이 참 좋아하는데 사진 찍어서 보내줘야겠다.
나 경기도 아니야. 한양의 김준영이다. 아!
뭐야?
아! 아! 아, 미안해요.
그냥 단순 고장이겠지?
미안해요. 미안해요.
쫄지 말고 빨리 집으로 가자.
미안해요. 아, 근데 나 진짜 못할 것 같아. 아, 그래 나 진짜 못할 것 같아. 이게 별거 없잖아, 그대들. 그래 나 진짜 못할 것 같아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애들 천천히 걸어. 그냥 뒤로 가자 그냥. 잠깐만, 잠깐만. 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자, 잠깐, 잠깐, 잠깐. <laughs> 대패고 싶네 진짜. 네가 해봐 이씨.
뒤돌아보지 마. 가지 마.
야, 가지 말래. 가지 말래. 아, 잠깐만. 이어폰 빼고 하자. 아, 이어폰 너머의 소리가 들려. <laughs> 와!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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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뭐 나와? 아, 뭐 나와? 뭐 나와? 어, 뭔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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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! 꺼져! 저리 가! 저리 가!
여긴 분명히 내가 알던 골목길인데 뭔가 잘못된 것 같아.
어. 아, 막 휙휙 돌아보지 마. 나 무서워. 어, 어.
전화 소리? 이 근처에서 나는 것 같아.
하늘과 땅의 일월 성신이시여, 이 자리에 강림하시어 굽어 살피소서.
공유지의 역을 빌려 심정으로 뒤져박을 허공에 돌아가라!
어? 할머니!
그래, 꿈자리가 뒤숭숭하더니 그 골목길은 귀신이 쳐놓은 덫이다.
귀신? 덫? 여기서 나갈 수는 있는 거예요? 어떡해요? 여보세요? 할머니! 할머니!
궁금한 게 그 헛개비 아닌 걸 보내면 어떻게 되는 거야? 그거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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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어, 빨간 마스크! 야, 씨! 근데 이거 군부대에 신고해야 돼? 저건 헛개비라고? 이게 헛개비라고? 이게 헛개비라고? 왜? 아, 잘 살펴보면 현실에 있을 수 있는 것들이지. 음... 뭐야. 아! 이게 뭔 소리야? 위험한 환영의 플레이어 목숨을 노린다. 위험한 환영이 출현하면 보고가 완료될 때까지 다른 환영의 모습을 감춘다. 이거 찍어야 된다며, 근데. 아니, 찍어야 된다며. 휴대폰이 통해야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
런.
아! 아! 미안해요! 아! 아! 어, 민찬씨, 민찬씨 어디 계세요? 민찬씨. 여기 있다, 민찬씨. 자, 골목길 바로 우회전. 얘가 한 이쯤에서 멈추면 바로 사진 찍고 튀어. 야. 야. 으아! 으아! 와! 살... 으아! 으아! 어디까지 와! 어디! 꺼져! 사라져, 너! 너 사라져, 씨! 아.
오야 씨발, 너야 너 누구야 개. 아휴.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앞에 봐.
노래 움직이지 말랬지!
아! 안 노래! 안 움직였어! 개 같은 야! 야 이씨! 야! 야 이 잼민아! 안 움직였다고!
또 여기야.
그러니까 또 여기야. 아니 할머니 뭐 하시는데? 아니 제가 알아요? 알겠냐고요 할머니. 용하시다면서요 할머니. 아니 용하시다며. 아 더 어두워진 것 같아. 아! 싫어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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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요! 하지 마세요! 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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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연타! 이씨. <laughs> 말했잖아. 소위 공부해 온다고. 이게 스포당하고 오니까 어, 좀 그나마. 와 깜짝! 야! 골목길에 뛰어다니지 마라! 아! 네가 뛰어다니는 이유 알겠다! 야 미안하다! 저건 뛰어야지. 어. 네가 뛰는 이유가 있었구나. 아 야 미안하다 소리 질러서.
꼭 숨어라. 머리카락 보일라. 꼭.
빨리! 할머니! 할머니 빨리! 어. 아씨. 할머니, 나는 지금 어? 그 귀신의 덫에 걸려가지고 현장 뛰고 있는데 하, 빨리빨리 대답해줘 할머니. 나 무서워. 할머니가 팔찌 줘가지고 다 이, 이렇게 된 거잖아. 그것은 빛을 싫어해. 나도 싫어해. 나는 너가 싫어. 말. 어, 용인데? 어, 호랑이 와봐 와봐 와봐. 응 와봐. 응 아무것도 못하죠? 응 아무것도 못하죠? 아무것도 못하죠? 아무것도 못하죠? 이게 이제 그, 그 마무리잖아. Last dance, last boss.
진짜 겁나 들어가기 싫게 생겼다. 악기가 봉인된 곳을 찾아냈냐? 네, 제가 이상, 예상한 것이 맞았어요. 이제 정신을 더 바짝 차려야 한다. 할머니.
할머니와 연락이 끊어져 버렸어.
나가서 하면 되지. 내면 세계 귀신은 그림자의 형태로 나타납니다. 휴대폰 라이트를 이용해 귀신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옷장이 어디 있는 거야? 아니 잠깐, 옷장이 안 보이는데? 옷장이... 아, 여기가 이, 이게 옷장이야? 이게 옷장이야. 저 가운데 방에 다 있는 거네 지금? 아! 미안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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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! 으아! 악기야 물러가라! 악기야 물러가라! 바느실, 너 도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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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술 제이장 지랄 발각. 어, 노리개, 노리개, 노리개. 제발, 제발, 제발. 악기야 물러가라.
증오로 맺힌 악귀여, 이제 그 고통을 그대 한이 연화의 품에 다 부천의 미련을 버리고 마땅히 있을 자리로 돌아가소서.
이제 그 고통을 거둬줘서 제발. 그대 한이 연하의 품을 다 비로소 자유를 얻었으니 빨리 가. 부천의 미련을 버리고 마땅한 있을 자리에 돌아가소서. 갔나? 갔나 갔나? 해치웠나? 해치웠나? 안 해치웠나? 아, 아 그래도 고생했다. 우리 이거 수다리 가가지고 이제 이거 이거 양꼬치에 칭따오 한 잔 그냥. 아우 끝났다. 인정이? 야 이거 남잔데? 얘 커플이 얘 얘 썸 타는 사람 있었나? 얘도 남잔데? 어 잠깐만, 아니 스토리적으로 둘이 사겨요. 아 그래? 근데 얘도 남자야. 너 뭐라고 하냐? 어떤 영화? 근질의 예술이라고 요새 핫한 공포 영화야. 보겠냐고. 다른 건 없어? 남자? 너 어장? 얘 어장 어, 어장인데 이거? 야. 오야 왜 왜 나 아직 다 안 봤어? 얘 자리 비워드려.
나는 다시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왔다.
뭐라? 양, 양날이야?
하지만 며칠 사이 경험했던 것들을 평생 잊을 순 없을 것이다.
얼쑤! 끝났다! 공깨! 얼쑤 좋구나. 자, 호인의 만명 기념 공포게임 골목길 귀환 재밌게 플레이했네. 근데 결국에는 흑마가 할머니잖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호!
오,
딱 봐도 나지.